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의 은퇴 이야기. 오늘은 인천시청역 더샵 포레나, 제가 이름을 지은 거고요. 공식 명칭은 상인천초교 주변 재개발 정비사업 되겠습니다. 이천 세대가 넘는 매머드급 단지가 되겠고요. 한화건설과 포스코건설이 컨소시엄 형태로 건설하는 재개발 구역이 되겠습니다. 자, 상인천 초교 주변 재개발 정비 사업이고요. 아, 이천이십일 년 구월 관리처분 변경인가가 났습니다. 아파트를 이천오백육십팔 세대 건설하고요. 아, 시공사는 포스코와 한화건설이 되겠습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 여기 인천시청역입니다. 일 호선 인천시청역, 이 호선, 그리고 gtx B 노선이 지나가는, 아, 송도에서 출발해서 경기도 마석까지 이어지는, 남양주 마석까지 이어지는 그런 gtx B 노선이 인천시청역을 지나갑니다. 아, 제 그 영상을 보셨으면 아실 테지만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성락아파트 주변 재개발, 그리고 이쪽에 다복마을까지 분양을 앞두거나 또는 후분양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어, 다복마을 옆에 상인천 초등학교 주변 재개발 구역이 이렇게 있습니다. 조감도가 이렇게 되고요. 어, 이곳이 간석 오거리역하고도 가깝고요. 또 아, gtx B 노선이 지나가는 인천시청역과도 가깝습니다. 자, 그리고 그 학군을 보시면 아, 상인천 초등학교 초품하고요. 아, 상인천 중학교 남학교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가 상인천 여중, 그리고 동인천 중학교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그 인천예술고등학교는 말 그대로 특성화 고등학교죠. 예술계 학교입니다. 아, 좀 요게 좀 오래돼서 낙후됐는데, 아, 다시, 아, 일부 건물은 그 리모델링을 했고요. 송도로 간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뭐 지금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리고 인근에 그 인천시청역과 그리고 아, 인천, 어, 교육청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더샵 아르테, 주안 십 구역을 재개발하는 더샵 아르테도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그 남동구 간석동, 구월동 일대가 아, 그 엄청나게 바뀝니다. 미추홀구뿐만 아니라 이 그 간석동 일대가 엄청나게 변화합니다.
아, 여러분들도 아, 이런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이런 그 준비를 좀 하시고 어디에 청약할지 또는 어떤 조합원 물건을 구입해야 할지를 미리미리 생각하셔서 여러분 재산 형성에 삶의 질이 나아, 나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되겠습니다. 자, 평면도 보겠습니다. 예, 팔십사 에이를 오백십사 대 사 세대 건설하는데요. 어, 포베이입니다. 다복마을 같은 경우는 쓰리베이인데 여기는 포베이입니다. 그래서 어, 침실이 하나, 둘, 셋, 그리고 거실 하나, 둘, 셋, 넷, 포베이 구조고요. 그리고 알파룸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신발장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아, 그 안방에 드레스룸이 약간은 좁은 편, 요 뒤에가 더 이렇게 나갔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마 이게 이제 재개발의 한계인 듯해요. 서비스 면적인 재, 어, 재개발이 좀 그, 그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 택지지구의 그런 평면하고는 다르게. 그래도 이런 그 알파룸이라든가 이런 포베이로 뺐다는 것 자체가 어쩌면, 어, 그 평형 선택에 있어서 하나의 나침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괜찮습니다. 자, 인천시청역 더샵 포레나, 더샵과 포레나가 같이 컨소시엄 형태로 건설하는 남동구 상인천 초교 주변 재개발 정비사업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브의 은퇴 이야기. 여긴 간석동 금호 어울림이고요. 그 뒤로 가면 상인천 초교 주변 아, 재개발 현장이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상인천 초등학교고요. 이 주변이 이제 개발이 되죠. 여기는 대규모의 아파트 단지가 조성됩니다.
네. 분양신청 여기도 오래전에 해제됐다가 다시 하는 데라 또 반대가 있죠. 세입자 보상이 이제 얘기가 나왔네요. 세입자 먼저 보내고 이제 한다는 얘기죠. 점점 이제 공가 세대가 늘어가니까 보안도 신경을 써서 조합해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상인천초 주변 재개발 정비사업구역입니다. 반대도 있고요. 예. 여기 워낙 넓은 데라 여기는 아주 그 위가 인천시청역이기 때문에 교통편이 뭐 어마합니다. 우리 집 평당 천오백만 원 보상하라. 예. 아, 그래도 사업성이 있어 보이네요. 그래도 빌라보다는 개인주택이 많은 편이네요. 저 앞에 보이는 게 교육청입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반대하죠. 이쪽 분들은 빌라는 찬성하고. 예.
네, 저 위가 인천시청역입니다. 상인천교 주변 재개발 정비사업 현장 리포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